보세요. 여러분 있잖아요. 누구도, 어느 누구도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완전합니다, 완벽합니다 말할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요, 만들어 가시고 계시고요, 빚어가고 계시잖아요. 근데요, 내가 나를 컨트롤 못한다니까요. 예, 내가 혈기 하나 나도 내 혈기 하나를 내가 조절할 수 없고 이길 수 없어요, 여러분. 근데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거기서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요. 내가 사랑 못해요. 근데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요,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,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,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, 여러분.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너무 힘들어요. 그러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달라고, 힘 달라고 기도하면요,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, 여러분. 저는 한 번도 능력 주시옵소서, 하나님 은사 주시옵소서, 하나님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, 난 이런 걸 갖고 기도해 본 적이 제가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.